경남 진주불교회관 가야불교대학 삼십일 기 졸업생들이 수계법회를 갖고 참된 불자로 거듭날 것을 다짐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참석자들은 법사 스님들에게 공양을 올리고 수술 지원금과 장학금 전달로 자비를 실천했습니다. 부산 비비에스 박영록 기자입니다.
진주불교회관 삼 층 법당의 졸업생들과 불교대학 법사 스님들, 회관 임원진과 포교사 등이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올해 가야불교대학 졸업생은 열다섯 명입니다. 부처님 제자가 되는 첫 번째 관문인 수계의식에서 졸업생들은 불법승 삼보에 귀의했습니다. 계사 스님으로부터 불살생, 불투도, 불사음, 불망어, 불음주 등 오 개를 받았습니다. 법사 스님들로부터 연비를 받으며 참회 진언을 이어갔습니다.
첫째, 산 목숨을 해치지 말라. 모든 생명은 불성에서 온 바이니 그 가치와 권위와 신성은 무엇에도 비하되어 없느니라. 그를 존중하고 보호하며 섬기고 그가 지니고 있는 끝없는 공덕을 충분히 발휘하도록 되어야 한다.
또한 불교대학 졸업생들은 지난 일 년간 불교 입문, 교리, 경전, 의식 등의 강의를 맡아 헌신적으로 지도해준 법사 스님들에게 공양을 올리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스님들 앞에서 수계법회 동참 대중들과 함께 자비실천과 수행정진을 다짐했습니다.
뜻하지 않은 세계적인 대재앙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불법에 대한 저희들의 신심과 수행정진이 많이 해이해졌음을 깊이 참회하며 오늘 수계법회를 계기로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 실천의 원력을 새로이 다짐하오니 발언건대 이 발원이 부처님의 가피를 입어 뜻대로 되게 하시옵소서.
이날 가야불교대학 수계법회에서는 자비나눔의 실천도 이어졌습니다. 다음 달 이천오백 일 기도행을 앞두고 있는 회관 내 신행단체 법화경 독송회와 사천 평안사에서 장애인협회에 수술지원금과 장학금을 각각 전달했습니다. BBS 뉴스 박인호입니다.